안녕하세요, 가봄TV입니다. 오늘은 전원주택을 보러 경기도 양평군 문호리로 가봅니다. 요즘 전원주택이나 세컨하우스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꼭 맞는 집을 찾았습니다. 북한강 주변에 위치하여 기존에는 별장으로 사용했던 별장 부지로 약 600평의 토지 면적을 자랑합니다. 서울 강남 기준으로 약 40km 정도 떨어져 있어 차량으로 이동 시 50분 정도 걸립니다. 프라이빗한 넓은 잔디마당뿐 아니라 앞으로는 강이 보이고 뒤로는 산이 있어 자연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그럼 함께 구경해 보실까요? 리모컨으로 조정하는 자동문이 열리면 정면에 주택이 보이고 오른편에는 넓게 펼쳐져 있는 잔디마당이 있습니다. 디딤돌이 잔디마당으로 발걸음을 맞이하듯 놓여 있습니다. 디딤돌을 따라 몇 걸음 걸으면 평상이 하나 놓여 있는데 평상에 걸터 앉아 잔디마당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휴식이 될 것 같습니다. 평상 맞은편에는 실내 풀장으로 사용했었지만 지금은 사용하지 않아 넓은 데크로 활용되는 공간이 있습니다.
데크를 지나 집 방향으로 가는 계단을 오르면 테라스가 나옵니다. 테라스가 마당보다 조금 더 높이 위치하여 정원이 자연스럽게 보이고 담 너머 풍경도 보입니다. 테라스를 따라 집 주변을 돌면 뒤편이 나옵니다. 뒤편 숲에서 담을 넘어오는 나무가 자연을 그대로 느끼게 해줍니다. 반대편으로 돌아나가면 작은 대나무 숲길로 꾸민 뒷마당이 나옵니다. 길쭉하게 솟아있는 대나무 숲길을 건너라면 산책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뒷마당을 지나 계단을 내려오면 벙커 주차장이 있습니다. 창고로 사용한 것처럼 보이네요. 이제 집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집으로 들어가기 위해 돌계단을 오르면 소나무가 손님을 맞이하는 것 같습니다. 현관을 지나 집으로 들어서면 오른편에 넓은 거실이 있습니다. 한쪽에 벽난로가 멋지게 놓여 있어 별장의 분위기를 충분히 느끼게 합니다. 넓은 다이닝 공간에 창가로 보이는 바람에 흔들리는 대나무 숲이 마음에 평안을 줍니다. 조리 공간은 기역자 형태이고 뒷베란다 공간을 세탁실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거실 복도의 목재 마감 기둥에 아치형 몰딩이 되어 있어 전원주택의 별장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마스터룸에서 보이는 잔디마당의 풍경이 이 집의 감성을 충분히 느끼게 합니다. 침실에 히든 도어가 하나 있는데 바로 드레스룸으로 통하는 문입니다.
드레스룸을 나오면 또 하나의 거실과 주방이 있는데 한 집처럼 이어져 있지만 출입문도 따로 있어 마치 별채처럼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기도 양평군 문호리에 위치한 단독주택형 별장을 보셨는데요. 넓디넓은 잔디 정원과 조경수, 테라스의 낭만을 만끽할 수 있고 산과 강이 앞뒤로 놓인 풍수지리적으로도 아주 좋은 집이었습니다. 영상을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